안녕하십니까, 아다마코리아의 유상은입니다. 오늘은 8월 25일 지금 9시 좀 넘은 시간인데도 벌써 30도를 다가가고 있는지 엄청 덥습니다. 항상 여름철에는 농작업 하시는데 유의하시길 바라고요. 오늘은 약을 뿌린 지 저희가 12일차 경과된 날이고요. 다시 한번 보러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나오면서 고무적인 부분은 한번 잠깐 보시면 옆에 있는 피보다 저희가 약재를 살포한 피, 그리고 키가 어느 정도 큰 잡초들이 다 주저앉아 가지고 이제는 어느 정도 로타리 또는 경작 활동을 할 수 있을 정도, 한 12일 지나니까 여름철에 12일 정도 지나니 경작 활동이 가능할 정도로 지금 제초가 이루어졌고요. 그리고 이야기 드린 바로 안 받은 풀들이 일부 안 죽긴 하지만 충분히 갈아엎으면은 다음 농사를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한 가지 이야기 드릴 게 있는데요. 저희가 항상 전화를 받아보고 상담을 받아보면은 제일 많이 하시는 물음 중에 하나가 저겁니다. 야, 원액살포기 니네 원액이 나가냐 안 나가냐, 왜 이렇게 안 나가게 만들었냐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. 잠깐 제가 이 사이에 원액 살포기가 어떻게 살포되는지 짧게 찍은 동영상이 있습니다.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 보시죠. 네, 보셨나요? 지금 보시다시피 원액살포기 안에 아주 미세한 입자의 원액들이 분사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게 원액을 분사를 함으로써 골고루 맞추기만 하면은 사실은 풀이 잡히는데, 이것은 저희가 사실은 어느 정도의 입자가 나가야 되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덜 나가야 되는지 매번 실험을 해서 나온 결과고요. 실제로 회사에서는 약이 더 많이 나오면은 더 풀도 잘 잡히고 그리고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더 양량을 잘 보이게 만들지 않는 이유는 사실 그렇게 되면은 약이 1리터짜리가 금방 소모가 되고 실질적으로 농가분들이 쓰실 수 있는 면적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는 항상 최적의 요건을 맞춰서 노즐 조절을 해서 약이 분사되게 맞춰놨고요. 그래서 항상 쓰실 때 제일 중요하실 부분은 먼저 키신 다음에 장화 위에 한번 나오는지만 확인하고 나시면, 저희가 이전에 이 밭을 살포할 때 보여드렸다시피 빠른 걸음으로 믿고 쭉 직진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 충분한 제초 효과를 볼 수 있다. 이거를 오늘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12일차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15일차에 방문 드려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